등불성경의 특장점. 1. 최선의 가독성. 독자의 시력을 고려하여 가장 읽기 편한 서체와 글자폭, 미색 인쇄용지를 사용하였고 1단 편집을 하여서 가독성을 높였으며 상하좌우 여백에 은혜받은 말씀을 기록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2. 어려운 단어 설명, 한자, 영어 표기. 약 20,000개 이상의 어려운 단어를 쉽게 설명하였고 한자로만 표현될 수 있는 단어 옆에 한자를 표기하였으며 또한 영어 표기를 하여서 본문을 이해할 수 있는 폭을 넓혔습니다. 3. 지도, 그림, 관련삽화, 족보. 본문을 이해하기 쉽게 1,000여 개의 지도와 그림과 삽화, 족보를 그려넣었습니다. 4. 히브리사고 설명. 성경은 히브리 문화를 배경으로 기록되었습니다. 등불성경에는 500여 개의 히브리 문화를 설명해 놓았습니다. 또한 방대한 분량의 배경사를 표기하였습니다. 5. 원어. 중요한 히브리어와 헬라어, 사람 이름, 중요 단어 2,000개를 엄선하여 원어 본래의 뜻을 기록하였습니다. 6. 관련 구절. 본문의 낱말, 구절, 사건의 이해를 돕기 위해 관련성 있는 성경 구절을 삽입, 연결하여 말씀을 더 정확하게 해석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7. 중요성구, 문장, 요절 정리. 암송해야 할 중요한 430개의 구절은 색연필 칠을 하였고 박스로 표기하였습니다. 중요 문장도 박스로 표시하였습니다. 또한 각 장을 기준으로 반복되는 단어들과 키워드를 표시하였습니다. 8장 절별 찬송가 기록. 각 장의 소제목에 합당한 내용에 어울리는 찬송가를 13개를 선정하여 예배 인도나 성경을 묵상하는 데 도움이 되게 하였습니다. 구성경 겉표지가 소가죽이고 심도 있는 성경 연구를 위해 쉐마책을 증정합니다.